버스에서 그녀가 제 롱보드를 건드리고 결국 제 우산까지 가져갔어요. 저를 인터뷰하는 거니까 제 말을 믿으셔야죠. 그녀에 관한 일인데 제가 잘못 기억하겠어요? 재미있는 사람이에요. 바보 같은 일들을 하는 걸 좋아해요. 소심한 건지 대범한 건지 알 수가 없다니까요. 포기를 몰라서 부딪히기 전까지는 절대 돌아오지 않아요. 아니, 부딪혀도 돌아오지 않고 막혀도 멈추지 않죠. 다른 사람의 충고를 싫어하고 시비 거는 걸 좋아하죠. 응? 재미있지 않아요? 그럼 그건 당신 문제예요. 그녀를 보고만 있어도 세상이 몇백 배는 새롭게 느껴져요. 그녀가 어떤 표정을 지을지, 어떤 반응을 할지 궁금해지죠. 물론이죠. 뭐랄까, 처음에는 단순한 호기심이었어요. 어떤 재밌는 일을 할까, 어떤 예상 밖의 일을 할까 궁금했거든요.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어느새 그녀만 보게 되더라고요. 그게 무슨 바보 같은 질문이에요? 그냥 그녀이기 때문이에요. 다른 이유는 없어요. 그 이유를 알면 제가 여기서 이 시시한 인터뷰나 하고 있겠어요? 그녀에게 멀어질 방법을 찾았겠죠. 이성의 통제를 벗어난 멍청한 일도 하지 않고 그녀가 내 머릿속을 파고들지 않게요. 알고 싶어도 나한테 말할 필요 없어요. 스스로 찾을게요. 못 찾으면 포기하고 실패를 인정해야죠. 나중에 그녀에게 보상을 요구하고 손실을 메워달라고 하죠, 뭐. 진작에 생각했죠. 하지만 난 착한 사람이라 아주 특별한 자리에서 그녀에게 말할 거예요. 맞춰보세요. 당신들이 미리 짜고 그러는 건지 어떻게 알아요?
치, 좋아요. 정말 구슬리는 재주가 있으시네요. 내가 당신의 지루한 삶을 재미있게 만들어주겠다고 했었죠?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당신은 내 생각보다 훨씬 특별한 사람이란 걸 알게 됐어요. 그러니까 재미있는 사람이요. 당신의 등장이 오히려 당신을 만나기 전 내 삶을 시시하게 만들었어요. 다른 사람에게 당신을 보여주기 싫을 정도로. 흥미로운 사람이에요. 인정하긴 싫지만 당신으로 인해 내가 달라졌음을 느껴요. 그게 변화든 아니면 어쨌든 지금이 좋아요. 나는 내가 원하는 걸 잘 알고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경고하는데 몰래 웃지 말아요. 마지막으로 말하는 거예요.